재건축을 기다려볼까 하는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럼 결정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재건축 절차에 대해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재건축은 노후화된 아파트를 철거하고 새로운 아파트를 짓는 정비사업의 한 형태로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에 따라 진행되어 사업 단계는 정비구역 지정, 추진위원회, 조합원 설립, 사업시행인가, 관리처분인가, 철거 및 착공, 준공 및 이전고시 순서로 진행되며 보통 십 년 이상이 걸릴 수 있으며 각 단계마다 법정, 행정적 절차로 인해 기간이 더 길어질 수가 있어요. 지방자치단체가 주민의 의견을 수렴한 후 정비구역을 지정해요. 이후 재건축을 원하는 주민들이 모여 추진위원회를 구성하고 전체 토지 등 소유자의 오십 퍼센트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해요. 아파트 안전진단을 받아 D에서 E 등급을 받아야 재건축이 가능하고 이후 조합 설립하려면 전체 소유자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하며 조합 설립 인가를 받으면 추진위는 해산하고 조합이 사업을 진행하게 되며 조합은 사업자 선정, 시공사 선정, 금융조달 결정을 해요. 조합 설립 후에는 사업계획을 구체화하고 여러 행정 절차를 거쳐 관리처분 계획을 수립해요. 관리처분 인가를 받으면 조합원들은 본격적으로 이주를 준비하게 되죠. 모든 세대가 이주해야 철거가 가능하므로 마지막까지 거주하는 가구가 있을 경우 사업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착공 후에는 보통 삼에서 사 년 내에 준공이 되지요. 아파트 건설이 완료되면 준공검사를 거쳐 입주가 시작되고 이전고시를 통해서 새 아파트의 소유권을 조합원들에게 배분하게 되며 이전고시가 완료되어야 소유권 등기가 가능하지요. 또한 조합도 해산할 수 있어요. 음, 결론은 재건축은 행정 절차와 조합 내부 문제 등으로 인해 사업기간이 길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안전진단, 정부 정책 변화, 소송 및 갈등, 분양가 규제 등이 주요 변수로 작용되기도 하지요. 사업 진행 속도에 따라 조합원 분담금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신중하게 판단이 필요합니다.